안녕하십니까. 흥국자산운용 마케팅 기획팀에서 근무하는 서춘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흥국자산운용 주식운용본부 김윤환 팀장입니다.
네, 작년 2021년에도 IPO 시장이 굉장히 역대급으로 좀 흥행을 했었는데요. 이게 좀 연말에 잠잠하다가 또 최근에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하면서 굉장히 또 핫한 분위기 이어가고 있는데요.
네.
상반기에 좀 예정돼 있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.
<laughs> 저희가 이거를 하면서 고객분들 요청 중에 제일 힘든 것 중 하나가 상장 예정 종목이 뭐고 언제 하냐 이거를 좀 예상해달라 <laughs> 이런데, 이게 이제 IPO가 원래 이제 기업 고유의 사정이나 그리고 시장 상황 뭐 이런 식으로 변수가 좀 큰 편입니다.
네네. 그렇죠. 궁금해하시죠. 예, 예.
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제 올해 상반기에 될 만한 거는 그 상장 심사를 청구하고 이제 그 상장 일정 과거의 패턴을 볼 때 이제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 상장 심사 신청을 한 회사들일 겁니다.
네네네. 네네. 네네.
그러면은 일단 일정이 나온 현대엔지니어링이 있고요.
근데
그 외에는 SK 계열의 원스토어, 그리고 SK 쉴더스, 그리고 교보생명, 그리고 현대오일뱅크, 그리고 상반기 아니면은 올해 여름쯤에 될 것 같은 쏘카, 이렇게 이런 정도가 있고, 그 외에 이제 언론에 많이 나왔던 SSG.com, 올리브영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상장 청구 심사 일정들이 아직은 좀 나오지 않은 걸 보면은 하반기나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저희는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원스토어, 교보생명, 네네. 아, 쏘카, 유명한 회사죠. 네네. 네네. 하반기 때. 네네네.
코스닥 업체들은 앞서 언급드린 숫자들, 기업들 이상으로 올해 상반기에 또 많이 대기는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
네네. 그러면 이제 또 이게 저희가 최근에 1월에 이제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좀 인상을 했고요. 이게 뭐 시장에 또 어찌됐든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은데, 이 상반기 공모주 시장 자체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것도 한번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공모주 시장도 이제 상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유통시장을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데, 일단 유통시장은 1월 달에 이제 물가 이슈가 좀 피크를 치지 않을까.
네.
그러면은 이제 좀 2분기부터는 좀 지수는 저점을 좀 높여가는 모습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고 예상이 되고, IPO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는 전반적으로 이제 기업 수는 작년보다는 좀 적을 수 있지 않을까.
좀 적을 수 있지 않을까.
왜냐면 작년에 이제 심사를 하시는 이제 거래소 쪽에서 이제 엄청 로드가 걸렸었다고 하니까, 그러면은 이제 작년 이상의 기업 숫자는 좀 쉽지는 않지만은 작년보다 조금 적거나 작년 수준의 좀 기업들이 IPO를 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
네네.
숫자는 그렇고 이제 규모 같은 경우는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미 됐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솔루션을 빼고 이제 보면은 올해는 이제 IPO 규모는 좀 작년보다는 좀 줄겠죠.
네, 워낙 컸으니까. 네네. 그러면은 네.
<laughs> 예, 주는 거로 좀, 네, 좀 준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, 좀 작년이랑 다른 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기업 계열의 이제 회사들이 IPO가 많기 때문에 좀 이런 공모주 펀드들한테는 그렇게 좀 나쁘지 않은 환경이다.
조금 주는 걸로. 많이 치진 않고 살짝 주는 걸로. 네네. 대기업. 음, 좀 좋은 종목들, 큰 종목들이 많이 상장하는.
그러니까 예, 좋고 그런 코스피 상장할 종목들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올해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고 괜찮지 않을까.
네네. 음, 음. 예, 그러면 저 흥국자산운용의 그 공모주 관련된 대표 펀드들은 좀 어떤 게 있고, 어떤 다른 타사와 차별되는 전략들 이런 것들 차이점이 어떤 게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흥국자산운용에는 일단은 멀티플레이어 30 그리고 공모주 하이일드 펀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
네네. 음, 음, 음.
흥국자산운용의 장점은 공모주 펀드 운용 업력이 상당히 길다는 거고요.
네네. 음, 아,
그리고 주식운용본부의 그 섹터 담당자들이 IPO를 하는 거의 모든 종목에 대해서 좀 자체적으로 분석을 한다는 점이 저희의 좀 장점입니다.
음, 음,
섹터 담당자가 이제 이 분석을 한 자료를 가지고서 내부 회의체를 통해서 이제 공유를 하고요.
네네.
그리고 시니어와 함께 참여, 미참여, 그리고 확약 등에 대한 전략을 좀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과거에는 일부 종목 <laughs> 빼고는 공모주 주가가 좀 낮게 형성이 되고 IPO가 됐기 때문에 수익을 내기가 좀 쉬웠는데, 최근에 이제 5, 6년 정도는 IPO 진행 전에 이제 VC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제 비상장 투자가 활성화돼서 기술력으로 심사를 받아 상장하는 케이스, 즉 이제 적자 기업들도 <laughs> 이제 IPO를 하는 케이스들이 좀 많아졌어요.
음, 많아졌죠.
예, 많아졌습니다.
많아졌죠, 최근에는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IPO를 통해서 이제 기투자가 된 자금을 좀 회수를 하기 위해서 공모 가격이 좀 <laughs> 높게 형성이 되는 케이스가 좀 이전보다 좀 많아졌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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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졌군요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섹터 담당자랑 PM들, 펀드를 운영하는 PM이 함께 회의를 하면서 이 옥석을 가리는 프로세스가 잘 되어 있다는 게 좀 저희 반의 좀 특징이 아닐까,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공모주 시장에 참여하시는 이제 소위 이제 대박을 노리시는 <laughs> 투자자들이 정말 따상 뭐 이런 거를 많으신데 그분들께 이제 펀드를 운영하시는 매니저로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네네네. 일단은 공모주 펀드 같은 경우는 채권 혼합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
채권 및 그 예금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이자 수익을 확보를 하면서 공모주 투자를 통해서 이제 알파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네,
그래서 이제 대박을 이렇게 따상이다 따상이 <laughs> 대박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이제 예적금 이상의 꾸준하고 안정적인 그 수익을 기대하시고 펀드에 가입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, 바람직한 게 아닐까, 이렇게 저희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음, 네네. 알겠습니다. 뭐 개인 투자자분들도 잘 새겨들었으면 좋을 저 매니저님의 말씀이셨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말씀 잘 들었고요. 이상 저희가 이제 상반기 공모주 시장 전망하고 그다음에 회사 펀드 소개 좀 들어봤는데 좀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언제든지 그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